기계공학, mechanics, 전자공학, electronics, 기계기술 제어와 신호처리 등 전자기술을 의미하는 메카트로닉스.
안녕하세요. 메카트로닉스 분야 중 자동화 로봇을 만드는 원종대입니다.
산업 현장에서 인간의 힘든 작업을 대신해줄 머리 좋고 성능 좋은 다양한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한다는 메카트로닉스 공학 기술자. 그렇다면 메카트로닉스 공학 기술자는 발명가인가요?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이죠?
기계 설계에 제어 시스템을 접목을 해서 자동화 공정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그런 일을 하는 것입니다.
산업 현장에서 맹활약할 자동화 로봇. 이들은 어떻게 탄생되는 것일까? 위대한 발명은 끄적여놓은 아이디어에서 시작된다는 사실. 이들 역시 개발의 첫 과정은 아이디어 회의에서 시작된다. 이렇게 아이디어 회의를 통해 수십 개의 로봇이 개발되었단다. 아이디어 회의를 통해 개발될 모델이 결정되면 직접 컴퓨터로 설계에 들어간다. 설계가 완성되면 로봇에게 두뇌를 심어주는 일. 음성과 문자 데이터, 영상을 전송받을 수 있는 PLC를 심는 작업으로 로봇을 움직이게 하는 핵심 기술이다. 또 메카트로닉스 공학기술자의 주 업무라 할 수 있다. 로봇이 완성되었다고 바로 산업 현장에 투입되는 건 아니다. 시험 가동 기간이 필수. 자, 그럼 지금부터 로봇들의 개인기를 시작해볼까? 첫 번째 로봇. 자동차의 부품을 만들기 위해 가공기계의 소재를 넣고 빼는 기상천외 개인기. 이번엔 더 강도 높은 개인기로 뜨거운 기계 속에 손을 넣어 물건을 빼고 넣고. 와우! 요건 사람은 절대 못할걸? 이번엔 특수손으로 번개처럼 빠르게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로봇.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쉬지도 않고 신속 정확하게 착착착! 아, 뜨거! 보기에도 아찔한 1200도 고온에서 두드리고 누르고 제품 모형을 만드는 단조 로봇. 메카트로닉스 공학기술자들이 만든 자동화 시스템들로 위험한 산업 현장에서 인간이 해야 할 위험한 일들이 훨씬 적어진 것이다. 그런데 아직 보급률이 10%밖에 안 된다고 하니 앞으로 더 많은 로봇들이 필요할 것이다.
메카트로닉스 공학기술자, 앞으로의 전망이 어떻게 되나요?
산업용 로봇은 인간을 육체적인 노동에서 해방시켜주는 일입니다. 투자 비용은 인건비 기준 2년 내로 회수할 수 있는 일이라 로봇의 수명을 10년으로 계산했을 때 충분한 부가가치가 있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향후 노동 인구의 부족으로 계속적인 로봇 자동화가 필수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으며 미래에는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분야가 될 것입니다.
산업 현장에서 사람들이 기피하는 더럽고 위험하고 어려운 3D 분야. 바로 이 일을 대신해 줄 수 있는 산업용 로봇이 있기에 산업재해가 없는 안전한 현장도 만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하는 메카트로닉스 공학기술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메카트로닉스 공학자가 되기 위해서는 기계, 전기, 전자, 제어 시스템을 전공한 사람이 유리할 것이며, 이를 위해서는 전문계 고등학교, 대학, 사설학원에서 메카트로닉스 학과 관련 공부를 한 사람이 유리하겠죠. 자질 면에서는 공학기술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야 하고 신기술에 대한 도전정신과 창의적인 사고가 요구됩니다. 특히 새로운 개발에 대한 인내심과 지구력이 꼭 필요한 직업입니다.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꿈꿨던 세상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이들, 메카트로닉스 공학기술자. 인간을 더욱 편리하게, 더욱 안전하게. 그들이 있기에 산업 현장에서 노동자들의 고된 노고가 덜어지는 것이다.